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하는 유튜브 치유의 문장 이소정입니다. 오늘은 업계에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후배님이시고 그리고 또 동생이지만 언니 같은 그런 <laughs> 이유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저는 기업교육 컨설팅 펌 와이엔컨설팅의 이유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예뻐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멋있어요? <laughs> 네, 우리 대표님이 신간이 나왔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번에 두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 바로 디지털 라이프 리부팅이라는 책인데요. 많은 분들께 축하를 좀 받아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행복한 상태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줄여서 디라리?
네, <laughs> 들으셨어요?
<laughs> 네, 띠로리 아니고 디라리.
<laughs> 네, 띠로리 아니고 디라리라고 하는데요.
네.
제목이 9글자가 되다 보니까 이걸 줄여서 디라리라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제목이 딱 입에 붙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어떤 책인지 간단히 소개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책은요, 디지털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과연 지금 잘 살아가고 있는가 좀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점검도 좀 해보고 더 나은 삶으로의 재부팅, 그러니까 리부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얼마나 책을 쓰시면서 애쓰셨을지, 또 원래 뭘 하면 되게 제대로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과정이 <laughs> 눈에 다 보이는 것 같은데, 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네. 네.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우리가 디지털 세상에서 업글 인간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저희가 7가지로 정리해서 소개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6번째 챕터인 사색 리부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색이라고 하면 왠지 어렵게 느껴지는데 대표님, 사색은 뭔가요?
사색이라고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뭔가 막 대단한 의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준비를 엄청난 조건을 좀 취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책에서 말하는 사색은 조금 더 쉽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책에서는요, 사색이 평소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표현이죠. 생각, 사고, 사유, 그리고 명상들을 다 통칭해서 사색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서 써봤습니다.
아, 그런 걸 다 포함하는 사색이군요.
네, 맞습니다.
네. 사색이 너무 중요한 건 잘 알겠는데 사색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제 요즘은 많은 분들이 손쉽게 몇 번의 검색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입수를 할 수 있는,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거든요.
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검색으로 이렇게 얻게 되는 정보가 머릿속에 꽉 차서 기존에 우리가 많이 하던 사색을 안 하게 되는 현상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매체도 너무 다양해지고 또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채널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건 너무 좋은데 개인들이 각자의 힘으로 생각하는 그런 능력을 상실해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마음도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책을 보니까 검색에서 사색으로 넘어가는 10가지 질문이라는 내용이 책에 들어있더라고요. 그 10가지 질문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소개해 드릴게요.
네.
10가지 중에서 여러분께서 가장 공감하실 만한 질문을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네.
이 정보에서 나타난 현상과 문제점은 무엇인가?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네.
그리고 해결하기 위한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 정보를 접한 지금 나는 어떤 생각과 감정이 드는가? 그리고 과거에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 그때 나는 어떤 생각과 감정을 경험했는가? 문제의 원인은 무엇이었으며 해결은 어떻게 했는가? 이런 생각들을 스스로 해보시면서 정보를 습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차적으로 정보를 그냥 내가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정보를 더 깊게 이해하고 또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면 개인의 지평을 확장하는 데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오늘 마무리하면서 꼭 공유해주고 싶으신 문장 있으시다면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우리의 라이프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것은 어쩌면 워라밸의 워크가 아니라 사색 없는 검색이 아닐까? 스마트폰에 끌려다니는 내가 아니라 진짜 스마트한 내가 되고 싶다면 사색하자. 검색을 통해서 얻은 정보가 범람하여 우리의 머릿속을 꽉 채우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가 지혜를 발휘할 힘을 잃지 않도록 우리 깊은 사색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검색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검색보다는 사색을 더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유나 대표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음코치 이소정이었습니다. 자기 예쁘네. 예쁘게 나오네. 원래 예쁘니까. <laughs>